베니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벤브로입니다. 예전에 마리텔에서 고양이들을 만졌을 때 고양이들의 부위별 반응이 어떤지에 대해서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. 베니패밀리의 고양이들의 반응은 어떤지 제가 부위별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좋아하네요. <laughs> 루이야, 표정 좀 보여드려. 되게 좋아해요.
어우 좋아, 어우 좋아.
어우 좋아.
<laughs>
어우 좋아.
어, 확실히 좋아하네요.
어우 좋아. 그러면 이제 봐준다 부분. 여기 이제 목 밑에 가슴 쪽인데 어, 지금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<laughs> 봐준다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아하네요.
<laughs>
아, 엄청 좋아하네. 그러면 이제 발.
자,
고양이들은 발을 별로 만지는 거 안 좋아해요.
음.
별로, 어, 확실히 방금 만지라 했는데 발을 빼는 모습이 나왔어요.
오오오.
우리가 다시 만져볼게. 발 좀 줄래?
<laughs> 표정 안 좋아.
<laughs> 안 좋아해. 별로야.
다시 다시 그래도 발 몇 번 더 만져볼까요?
다시 만져볼까? 이렇게 발을 빼요.
아, 빼요. 빼는 게 안 보여.
만지려고 하면
털, 털쟁이. <laughs>
뒷발, 뒷발을 만져보자.
뒷발 어디?
뒷발도 똑같이 별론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듯해요.
어, 그래도 뒷발은 좀 앞발보다 낫네요.
음, 고양이마다 앞발, 뒷발 선호하는 발이 있어요. 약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.
자, 음, 놔라 놔라 막 이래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그러면 이제 고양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완전 좋다. 여기 꼬리가 시작되는 엉덩이 부분이거든요.
음.
이렇게 궁디팡팡 이렇게.
다시 표정이 좋아지고 있어.
<laughs> 다시 막, 어, 좋아, 좋아.
<laughs> 어, 좋아 좋아. 어, 좋아. <laughs> 네, 좋아지고 있네요.
<laughs> 기분이 좋아지고 있네요. 음, 음.
음, 표정은 원래 애 표정이 저기 기분 좋을 때 표정이에요.
<laughs>
<laughs> 페르시안 아이들은 좀 워낙 인상이 세죠?
너무 좋아하고 있어.
아우, 지금 굉장히 너무 만족스러운 얼굴.
완전 좋아.
어, 좋아서 이 손가락을 벌린 거예요. 이 꾹꾹이 하듯이. 어, 그러네, 그러네.
대망의 <laughs> 죽여버린다 부분.
<laughs> 죽여버린다.
고양이들은 배를 만지는 걸 썩 좋아하지 않아요.
근데 우리 루이는 좀 좋아하는데?
우리 루이 만져볼까?
자, 죽여버린다 부분.
자, 죽여버린다.
자.
아, 좋아해.
아이. <laughs> 아, 우리 루이는 이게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.
물론.
<laughs> 아, 너무 좋아하는데?
아, 너무 좋아하는데?
제일 좋아하는데? 뭐, 너무 좋아서 손가락 허공 꾹꾹이를 하고 있어요. 아우, 좋아.
아, 고양이들이 이렇게 배를 보여주면
어우, 허공 꾹꾹이.
항복한다 의미도 있는데요. <laughs> 얘는 너무 좋아한다.
<laughs>
<laughs>
어, 너무 좋아서 막 더 다가가고 있어.
음.
응?
음. 갑자기.
이 발바닥 뭐야?
자, 그럼 마지막으로 꼬리. 꼬리는 죽여입니다. <laughs> 꼬리도 막 좋아하진 않는데 지금 꼬리가 나와 있으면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별 반응은 없네요. <laughs>
와, 이로써 루이는 좀 예외인 고양이인 것 같아요.
우리 루이. <laughs> 아유, 아이고야.
<laughs> 어이구야.
<laughs> 아이고야. 우리 루이 잘했어. 응?
아이고.
고마워.
<laughs> 아이.
베니도 한번 만져볼게요. 먼저 머리 좋다 부분. 베니 자고 있어가지고 이건 베니 좋아?
좋은지 싫은지 알 수가 없음.
좋은지도 모르겠네.
근데 베니는 다 좋아해서.
좋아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우리 마음대로 판단해. <laughs> 그러면 이제 목 밑에 가슴 쪽 봐준다 부분. 봐줄 거야? 봐줄 거야?
좋아하네. <laughs> 이거 안 되겠는데.
<laughs> 아, 네.
그럼 발, 발, 발.
발, 그래. 확실히 이제 별로인 부분. 발. 좋아? <laughs> 발은 이렇게 만지면 뺄 것 같은데? 어, 일어났다.
어? 심지어 일어나서, 어?
응? 어, 별로야. 어, 별로야.
아우, 너무, 어우, 표정 봐.
아우, 표정 봐.
어우.
응?
아우.
어, 발 줘봐.
아우.
어, 왜 그래요? <laughs> 그런 표정인데?
아니, 어, 싫어.
음, 싫어. 그러면 우리 베니. 베니도 완전 좋다. 엉덩이 부분. 음?
응? 좋아.
<laughs> 궁디팡팡? 아우, 표정 봐. <laughs> 음, 확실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, 좋아, 좋아. 몸이 펴지고 있어. 어, 확실히 좋아하네요.
음, 그러면 이제 죽여버린다 부분. <laughs> 배를 만져볼게요. 어, 막 벌써 싫어하는 것 같은데? 헤헤.
우리 애들은 왜 이래? <laughs>
<laughs> 왜, 왜 다 배만 좀 좋아해?
어, 좋아하는데?
음, 음.
죽일 것 같은 표정이긴 한데.
어, 배를 생각보다 좋아하네요. <laughs> 음, 발은 확실히 싫어해.
발은 안 된대.
음, 베니도 발 싫어?
음, 베니도 발은 별로야.
음,
배, 배. 다시.
다시 배.
배. 아우, 좋아.
어, 좋아. 어. <laughs>
<laughs>
그러면 마지막으로 꼬리. 꼬리는 죽여인데요.
어, 어, 어.
어, 반응을 빨리 하네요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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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꼬리 좋아. <laughs> 배랑 꼬리 좋아.
배 좋아.
아이고야.
꼬리 좋아.
이거 이상한데 이거?
다 좋아.
<laughs>
<laughs>
우리 베니 다 좋아. 발 빼고.
베니 떨어지겠다. 루이는 그 와중에서 <laughs> 종이 위에 눕고 있어. 어?
오야.
<laughs> 베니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너무 좋아 진짜.
저, 너무 좋은 나머지. 이, 이럴 수 있나요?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떨어지겠는데?
고양이 액체설 또 나옵니다. 이, 이 고양이 <laughs> 액체설.
야, 베니.
<laughs> 이게 무슨 일입니까? 베니 왜 저래? 고양이 액체설.
오야.
와, 정말 리퀴드네요. <laughs> 액체. 와, 너무 좋은 나머지. 자, 여기 또 배를 만지고 있는데 여전히 좋아하고 있는 루이씨입니다.
음.
어우, 좋아.
어, 좋아. 어, 좋아.
어우, 좋아. 어우, 좋아.
어, 좋아.
베니는 지금 떨어져서 여기가 어디냐고. <laughs> 자다 보니까 이상한 데에 와 있다고. 루이도 왔다. 역시나 베리는 아빠 옆에 있죠? <laughs>
선을 지키라오.
아니, 애들이 왜 이렇게 몰려들지 갑자기? <laughs> 이 다리 뭐야? <laughs> 아이, 좋아한다. 좋아한다.
발.
다 좋다옹.
음.
<laughs> 형아가 만지면 다 좋다옹. 아이고. 그렇게 좋게 만져주는데 좋겠다, 야, 그냥. <laughs>
그럼 양발.
양손을 만져도 가만히 있네요. 참네. 자, 그러면 그 다음 꼬리 만져볼까요? 어머, 어쿠.
음,
응? 응? 응?
가라고 안 해.
<laughs> 이 부들부들 뭐야?
어? 베니?
어머, 팔, 팔 부들부들 하더니, 어머.
아이, 귀여워.
아이고, 베니, 베니 좋아.
<laughs>
<laughs> 아빠 어디 갔니? 혼자 발을 밟고 있다. <laughs> 베니 아빠는 형이 더 좋대. 베리야, 어떡하지?
어?
뭐 멀리 가지도 않아.
이름의 꼬리?
<laughs> 얘는 너무 웃긴 게 멀리 가지도 않아. 그닥. 싫으면 조금 가서 요만큼 나가 있어. <laughs> 꼬리도 원래 싫어하지 않아? <laughs> 이렇게 베니는 그냥 형이 만지는 게 다 좋았어요. <laughs>